오늘 말씀은 스가랴 14장입니다. 천하의 왕이신 여호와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학개, 스가랴, 말라기 선지자는 구약의 마지막 시대를 마무리했던 선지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메시지는 상당히 종말론적이면서도 동시에 희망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었죠. 종말이란 믿는 자들에게는 영광스러운 날이지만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불행한 날입니다. 그 종말이 궁극적인 종말이든 개인적인 종말이든 시대적인 종말이든 말이죠. 스가랴 선지자도 자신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그러한 내용을 전합니다. 1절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종말적 메시지를 전했던 선지자들이 많이 사용했던 내용입니다. 무엇보다 당시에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로 이어지는 제국들로 인한 시대적 종말이 횡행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시대적 혼탁함 속에서도 그나마 믿음의 정절을 지켰다면 다행이지만 그러지 못했다면 갑작스런 종말로 인해 돌이킬 수 없는 탄식에 빠지고 말았을 것입니다. 만약 목숨이라도 잃게 된다면 회개의 기회도 없었을 것이고 천국에 갈 기회마저 상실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시대적 종말이 횡행했던 시대였지만 하나님은 택하신 자들만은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2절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렇습니다. 제국의 침략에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남겨두신 자들을 생존하게 하신 겁니다. 어느 시대나 그러합니다. 이 코로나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아직까지 우리를 부르지 않으셨다면 여전히 우리에게도 남겨진 사명이 있지 않겠습니까? 대단한 삶은 아니더라도 성실하게 주의 뜻을 준행하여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야 할 것입니다. 좀 깁니다. 4절과 5절. 그날에 그의 발이 예루살렘 앞 곧 동쪽 감람산에 서실 것이요. 감람산은 그 한가운데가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은 북으로 절반은 남으로 옮기고 그 산 골짜기는 아셀까지 이를지라.
너희가 그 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왕 웃시야 때에 지진을 피하여 도망하던 것 같이 하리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 그의 발이란 여호와의 발을 의미합니다. 그렇지만 내용적으로 보면 초림의 메시아를 상징하지 않겠습니까? 무엇보다 감람산이라고 하셨는데 우리 주님께서 많은 시간을 할애했던 장소도 이곳이었습니다. 사역의 마지막도 이곳이지 않았습니까? 승천하심이 이곳이었다면 당연히 재림하심도 어쩌면 이곳을 중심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니 감람산이 종말론적 관점에서 중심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또한 이 감람산을 중심으로 이쪽 저쪽으로 나뉘어졌다고 합니다. 이렇게 나눠진 쪽으로 사람들이 옮겨지고 피하고 도망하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어쩌면 이 장면은 주께서 재림하실 때에 심판을 피해 이리저리 도피하는 자들의 모습을 예고하는 듯 합니다. 이런 와중에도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할 것이라고 하십니다. 당연합니다. 심판의 때가 되면 믿음을 지켰던 자들은 두려워 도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주와 함께 영광스러운 자리를 차지하지 않겠습니까? 재림의 때가 되기 전에 먼저 죽은 자들도 주와 함께 이 영광의 자리에 동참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어떤 종말이 오든지 간에 믿음의 정절을 지킨 자들은 최후의 승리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8절 그날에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여호와의 날, 그날, 그 날들에 대해 말씀합니다. 믿지 않는 자들은 심판과 멸망을 피하기 위해 이리저리 달리겠지만 믿는 자들은 그날 부어지는 생수를 마음껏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 장소가 어떤 곳이든지 간에 주님이 임재하시는 그곳에서 생수가 넘쳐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에스겔 47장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이 온 세상을 살린다고 하셨듯이 주님이 임재하시는 감람산 혹은 그 어느 곳이든지 생수의 강이 흘러넘칠 줄 믿습니다.
구절을 여러분과 함께 합독할 수 없어서 아쉽습니다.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아멘. 디모데전서 6장 15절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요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시요. 바울은 하나님을 만왕의 왕이라고 했는데 스가랴 선지자는 천하의 왕이라고 증언합니다. 세상의 많은 군왕들이 자신들의 칭호를 만왕의 왕이요 천하의 왕이라고 자랑했습니다. 애굽의 바로가 그러했고 앗수르의 티글랏 빌레셀이 그러했으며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그러했습니다. 헬라의 알렉산더도 그러했고 당연히 로마의 황제들도 그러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지만 그들은 잠시 잠깐 동안 그 기분을 누렸을 뿐입니다. 자신들보다 더 강한 자가 곧 임할 것도 모른 채 말입니다. 그러다가 그들도 진멸당하는 무리들처럼 망했던 것입니다. 비록 세상처럼 강한 힘을 갖진 못했더라도 만왕의 왕이요 천하의 왕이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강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강한 자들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성경의 가르침이요 약속입니다. 16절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하나님이 만왕의 왕이요 천하의 왕이심을 아는 자들은 유대인 유무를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땅끝까지 이른 복음의 결과라고 했습니다. 당시엔 믿음으로 변화된 상징을 초막절을 지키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초막절은 광야 생활을 지켜주시고 가나안 땅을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절기지 않습니까? 광야 같은 인생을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고 고백하는 자들이 지켰던 절기입니다. 이러한 때가 궁극적인 때가 올 줄 믿습니다.
17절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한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인즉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더 이상의 긍휼이 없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대적이 되셔서 친히 싸우시기 때문입니다. 땅의 강력한 제국을 이루었던 왕도 무서웠지만 천하 만물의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대적하심은 무서움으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때가 있을 때, 기회가 주어졌을 때 주를 인정해야 합니다. 기록된 말씀이 온전히 이루어지기 전 도적같이 임하실 주님의 때가 오기 전에 말입니다. 21절 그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난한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은 믿는 자들만 주와 함께 있게 될 것이고 믿지 않는 자들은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게 될 것이니 존재 의미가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요즘 말로 그림자와 같은 존재가 되고 맙니다. 주와 동행하는 삶은 행복입니다. 환경적인 조건에 의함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 깊은 곳에서 솟아나는 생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생수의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궁극적인 종말을 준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개인적인 종말이 오더라도 주와 함께 할 것이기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와 같은 감사로 충만한 하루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